1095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1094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15번, 7번, 6번, 26번, 22번, 40번, 보너스 번호 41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의 핵심인 짝꿍수에서는 44번의 짝꿍수 4개 중에서 당첨번호 3개, 35번의 짝꿍수 5개 중에서 당첨번호 2개, 22번의 짝꿍수 4개 중에서 22번 포함 당첨번호 4개가 나와서 44번, 35번, 22번 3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6개, 보너스 번호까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멘사 전략노트 핵심 최종 짝꿍수 완전체 궁금하십니까? 그렇다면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전략노트를 잘 보내드립니다. 아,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 온라인 전자책은 바로 구매 가능합니다. 링크 참조해주세요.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됩니다. 멘사 실전 스터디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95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그래요. 적용회차 체크해봅니다. 자, 이번 주는요, 적용회차 8회차입니다. 1094, 93, 92, 91, 90, 1089에 자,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세 개의 시그널 번호 23번, 15번, 31번 있으면 다음 회차까지 체크합니다. 1089에 31번이 있군요. 1088에 보너스 번호 31번이 있습니다. 1087회까지 네, 8회차 안에서 당첨번호, 보너스 번호 네, 잘 체크해서 찾아보는데, 자, 이렇게 멘사 시그니처 번호, 시그널 번호는 끌림수 맞거든요. 네, 31번도 나왔고 23번도 나왔기 때문에 1094회 15번이 첫 번째 당첨번호로 나왔다는 건 또 다른 그렇죠. 시그니처 번호를 이제 다시 끌어당긴다. 다시 또 시작해. 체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로또 1등 당첨번호 1095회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집중 적용회차 체크합니다. 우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체크합니다. 네, 초이스 1입니다. 전, 전, 전회차 1092회 집중 분석 체크, 6회차 1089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1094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2입니다. 멘사 초이스 2 1095회 홀수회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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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고리 1093회, 1091회, 1089회, 1087회 테스팅 회차까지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체크합니다. 멘사 초이스 3입니다. 그래요. 자, 우리 멘사의 시그니처 번호, 네, 23번, 15번, 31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 1094회 드디어 15번이 나왔습니다. 집중 분석 체크. 1091회 23번 완전 집중 분석 체크. 1089회 31번 집중 분석 체크. 1088회 보너스 번호 31번 완전 집중 분석 체크. 자, 이렇게 체크했습니다. 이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의 1 플러스 체크합니다. 네, 지난주에 그렇죠. 1094회 6번하고 40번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1090회 45번과 보너스 번호 1번이 나오고 1091회, 92회, 93회 이렇게 원수 거울수가 안 나왔다는 건 로또의 특징 중에 하나인 복원력에 네, 적용될 확률이 높다라는 사실. 노림수 전략 앞으로도요, 절대적으로 관찰과 집중을 통해서 노림수 전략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요. 자, 그리고요. 네, 원수 거울수 1089에 4번하고 42번이 나왔네요. 자, 지금 계속 사촌 육형제에서 원수 거울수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 네, 로열 패밀리 육형제도 그렇지만 우리 1094회 때 핫한 삼형제와 막내 삼형제가 멸했고 1093회 핫한 삼형제가 멸했다라는 건 네, 핫한 삼형제, 막내 삼형제 유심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원수 거울수로도 이제 조만간 나올 확률 높으니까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1, 2, 3. 네, 그래요. 우리 이번 8회차 적용회차 내에 싹쓸이 2월수, 깐부 2월수, 2월수 패턴 흐름 보면서 당첨번호 제대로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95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최종 수조합하기 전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네, 꿀팁 가이드 영상만큼은 꼭꼭꼭 체크하고 감을 잡으시고 1095에 도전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잠시 후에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정말 치열하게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오늘 제발 대진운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 11월의 마지막 도전입니다.
대진운이 좋길 바라면서 네, 꼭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잘 체크하고요. 여기서 우리 세 가지 체크 포인트 중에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 1094회도요. 네, 8번을 봤는데 8번에 양옆 이웃수 7번, 6번이 나왔습니다. 25번을 봤는데 26번이 나왔고요. 23번을 봤는데 22번이 나왔고 39번을 봤는데 40번이 나왔고, 자, 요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다라는 사실. 물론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에 네, 1094회 때 1순위, 2순위, 40번 때 40번, 41번 다 나오긴 했습니다. 10번 때 15번도 다 나왔고요. 그런데 로또가 쉽게 안 줄 경우에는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으로 양옆 이웃수를 같이 체크하면서 교집합 시그널로 얘네들이 나올 건지 경우에서 분산 투자로 네, 그렇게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을 나만의 1순위, 2순위와 네, 콜라보해서 꼭 당첨번호 제대로 잘 찾아보시길 당부드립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95회 로또 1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1095회 홀수회차, 이제 2023년 11월의 마지막 도전이 시작됩니다. 로또는요, 철저하게 알고리즘으로 당첨번호를 내기 때문에 나올 번호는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로또는 절대로 쉽게 당첨번호를 주지 않습니다. 끝까지 버티고 버티다가 네, 옛다 가져라 이런 식으로 끝물 때 잘 잡아야 되는데, 우리가 내 대진운 대진운 하는 이유가 10번 중에 한 번이나 많아야 두 번입니다. 내상 입지 않으면서 네, 그냥 꾸준히 도전하는 겁니다. 자, 10번 중에서 한 번의 기회를 잘 잡기 위해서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유튜브 라이브 TV는 매일 밤 멘사 스터디를 합니다. 네, 그래요. 네, 언젠가, 아니 조만간 올 1등 당첨의 그 순간을 위해서 노력하자고요. 자, 이번 주 역시 수요 특집 정통 공격범, 목요 특집 변칙 전략 방송 다시 보기로 꼭꼭 체크하시고요. 자, 금요 특집 그래요. 우리가 놓친 게 없는지 강조할 부분들 체크해 놨으니까 네, 교집합 시그널에 잘 참조해 보시고요. 자, 우리 금요 특집의 핵심인 멘사 시뮬레이션 체크 트레이닝 전략은요, 이게 완전 정답이다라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우리의 최종 수조합의 전략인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5,000원 세트 수조합 전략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체크 포인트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 1095회부터 1099회 사이는요, 철저하게 세트 메뉴로 갑니다. 우리의 주력 메뉴 중에 가장 노림수 전략 중에 가장 핵심 전략인 멘사 번호대, 멸 번호대 전략, 전반전 1090회부터 1094회에 1091회 24번, 23번, 28번, 20번, 20번대 번호대에서 번호대가 나왔습니다. 이제 1095회부터 1099회 사이에 적어도 한 번이나 두 번은 네, 번호대, 멸 번호대가 나오는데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철저하게 노리고 가야 됩니다. 지금 현재 사실 번호대를 보면 우리 일요일 날만 체크하는 곧 나올 당첨번호 12개 요거 네, 우르르르 나올 확률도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멘사의 암호 12개, 이 중에서 단번대는 완전 노다지 받칩니다. 지금 현재 단번대가 번호대, 멸 번호대로 나올 확률은 가장 높고요. 물론 10번대도 그래요. 20번대도 만약에 뒤통수를 친다. 로또가 우리의 뒤통수를 친다. 네, 사람들이 다 10번대, 30번대 단번대를 보고 있을 때 20번대 번호대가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어떻게 도전을 이어갈지는 내 선택입니다. 그리고 우리 로또 1등 당첨이 가장 많이 나왔던 멘사 패밀리 분들 중에 네, 그렇죠. 40번대 번호대 요거 하나만 잡고 가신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 자, 지금 850회부터 시작한 멘사 스터디가 1094회까지 1등 당첨이 19명이 나왔습니다. 와, 이 19명 20번째 주인공이 과연 올해 2023년 멘사 최종 짝꿍수 완전체가 나온 아주 획기적인, 아주 중요한, 아주 아주 중요한 2023년 네, 20번째 주인공이 11월, 12월 꼭 나오길 바라면서 자, 철저하게 40번대 번호대 멸 번호대는 네, 갖고 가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라도 갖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1095회 역시 싹쓸이 2월수가 수요특집, 목요특집 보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번 주 싹쓸이 2월수는 44번, 21번, 18번, 30번에 새로운 22번, 40번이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2월수가 네, 총 8개라는 사실, 지난주도 2월수 중에서 22번과 40번이 새롭게 들어왔는데 지난주 2월수에서는 유일하게 20번 때 22번 딱 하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주 2월수는요. 6번, 7번, 19번, 26번, 31번, 37번, 43번, 45번 총 8개인데 루비님, 윤루비님, 네, 체크했어요. 2월수 체크했습니다. 자, 이 중에서도 10번대에서 19번, 20번대에서 26번 각 번호대마다 대표주자 하나하나씩 나와 있는데, 자, 1095회 어떨까요? 어떨까요? 네. 자, 우리 이제 곧 다가올 1096회는요. 적용 회차가 네, 1095, 94, 93, 92, 91, 1090회. 우와, 깔끔하게 6회차. 12월의 첫 번째 도전은 깔끔하게 6회차고요. 네, 와, 이거 이번에 2월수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요것도 귀추가 주목됩니다. 잘 체크해 보세요. 자, 그리고 EP.10 공식 우리 유튜브 라이브 TV에 네, 3분 꿀팁 정보 EP.10 영상을 보면 13개 번호가 아주 유기적으로 서로를 끌어당기고 있는데 이번에도요 정말 정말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이, 보셔야 돼요. 네, EP.10 공식 뭔지 멘사 전략노트에 나와 있습니다. 꼭꼭꼭 꼭꼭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요. 우리 8회차 적용회차 내에 항상 강조합니다. 세 가지. 멘사 내 밑으로 모두 다 집합 전략. 멘사 주군 나와라 전략. 자, 요거를 네, 8회차 적용회차 내에 짝꿍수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최고의 꿀팁입니다. 그리고 로또가 장난질을 치면 어떻게 나온다? 멘사 주군 나와라 전략이 아니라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입니다. 네, 1094회 같이 그래요. 8번이 나와야 되는데 7번이 나오질 않나? 25번이 나와야 되는데 26번이 나와야 되지 않나? 아, 제일 중요한 게 양옆 이웃수로 나올 수 있다는 사실, 요것도 최종 수조합의 경우의 수와 분산 투자로 잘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1095회 로또 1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단번대 1순위입니다. 8번, 2번, 단번대 2순위입니다. 3번, 5번, 10번대 1순위입니다. 11번, 16번, 10번대 2순위입니다. 13번, 18번, 20번대 1순위입니다. 25번, 27번, 20번대 2순위입니다. 23번, 20번, 30번대 1순위입니다. 36번, 38번, 30번대 2순위입니다. 37번, 39번, 40번대 1순위입니다. 42번, 45번, 40번대 2순위입니다. 44번, 41번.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1순위, 2순위 전략 이번 8회차 적용회차 내에서 네, 짝꿍수의 패턴 흐름 보면서 운때를 다 했으면 휙 버려버리고 운때를 다 하지 않았으면 교집합 시그널, 네, 경우에서 분산 투자로 최종 수조합 당첨번호 6개 제대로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응원의 마음으로 잘 좀 체크해 주세요. 네, 그래요. 구독 중인지 네, 꼭 좀 체크해 주시고요. 아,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좀 체크해 주세요. 네, 멘사 전략노트 핵심 최종 짝꿍수 완전체 정말 활용하셔야 됩니다. 네, 꼭 갖고 계셔야 됩니다. 유튜브 라이브 TV @naver.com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등기로 멘사 전략노트를 잘 보내드립니다. 아, 멘사 전략노트 교보문고 온라인 서점에선 바로 구매도 가능하니까 자, 요거 내 휴대폰에서 평생 소장하면서 활용 해보시면서 멘사의 내공을 꼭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1년 365일 매일 밤 10시에서 새벽 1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매일 밤 진행됩니다. 매일 밤 무료로 진행되니까 멘사 스터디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1095회 2023년 11월의 마지막 도전이 이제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일주일 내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자, 짝꿍수는요, 이제 멘사 짝꿍수 완전체로, 이제 완전체로 나왔습니다. 자, 멘사, 죽은 나와라 전략, 멘사 내 밑으로 모두 다 집합 전략, 그리고 돌발성을 대비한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 수요특제, 목요특제, 금요특제 방송 다시 보기 잘 체크하시면서, 네, 그래요. 이번에 어떤 번호가 나올지 매주 매회차 3개, 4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6개 짝꿍수에서 다 나옵니다. 이번 주 과연 어떤 번호가 나올지도 한번 잘 예측해서 최종 수조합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적자 생존, 적어야지 생존하고 적어야지 상박한다는 거. 자, 우리 유튜브 라이브 TV에 보면요. 네, 부자 되는 영상, 로또 1등 당첨되는 영상, 1시간 영상이 있습니다. 타임 체크 하시면서 30분에서 1시간은 꼭 적고 그걸 마킹지에다 옮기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의 중요성, 5,000원 세트 수조합 전략 진심으로 중요합니다. 잘 보시면서, 네, 요거 금요 특집 때 꿀팁 보강 수업 때 보면 어떻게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활용하는지 나와 있으니까, 네, 한번 그렇게 활용하고 적고, 네, 그렇게 1등 당첨번호 잘 찾아보는 겁니다. 아셨죠? 네. 로또 복권 1등 당첨을 위한 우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스터디는요, 늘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로또 복권 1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